안녕하세요. 정오묵상 정브람 목사입니다. 어, 시편 십 편은 하나님께 악인의 경멸과 오만함을 멸망시켜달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의 악인들에게 억압받는 그리스도인이 영원 무궁하신 왕 하나님께 심판하실 것을 기대하고 또 기도하면서 위로받고 힘을 얻게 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의 분명한 고백은 하나님께서 온 열방의 왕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이상하게도 우리가 삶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을 서슴없이 모욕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부정하곤 합니다. 그리고 자기 욕심에 따라서 탐욕에 이끌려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탐욕의 노예가 되어 짓밟을 사람들은 짓밟고 엎드릴 사람들에게는 엎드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범법을 서슴없이 행하면서 자신의 이권을 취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시인은 이런 세상을 보며 기도합니다. 본문 일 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지금 악인들이 세상을 휘젓는 상황을 어째서 방치하고 계시냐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포악함을 고발하면서 기도합니다. 십일 절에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이젠 멀리 서 계시지 마시고 악인들의 횡포를 심판해달라며 기도합니다. 악인들이 자신의 탐욕을 위해 의로운 자, 주를 찾는 자를 짓밟고 있사오니 이제는 왕이신 주님께서 악인들을 멸해달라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심판하셔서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다시는 위협하지 못할 것을 확신하는 고백으로 기도를 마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아마 세 가지 부류로 우리의 모습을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혹시 시인이 고발했던 악인의 모습이 마치 내 모습과 같다고 생각되어지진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시편 십 편을 묵상하며 왕 되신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의 악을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심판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주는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돌이켜야 합니다. 아니면 시인과 같이 하나님의 왕적인 권위를 무시하는 이 악인들의 모습들을 목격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시인과 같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인들의 모습에 분노해야 합니다. 그리고 악이 멈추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속에서 발견되는 것처럼 포악한 악인들에게 물어 뜯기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세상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분을 의지하며 왕을 의지하는 나를 괴롭게 하는 악을 심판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오 묵상을 통해 이런 기도를 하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무시하는 악인이 되지 않게 하소서. 둘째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악을 보며 거룩한 분노를 품게 하소서. 셋째는 세상의 악을 멸하고 하나님의 다스림만이 남게 하소서. 감사합니다.